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티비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 자신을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주변의 가족 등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서 꼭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오늘 전해드릴 내용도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습니다. 내가 겪을 수도 있고 우리 부모님이 겪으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꼭 미리 잘 알아두시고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일상을 살아가면서 갑자기 마주하게 되는 여러 상황이 있습니다. 내가 예측한 상황이면 대처를 잘 할 수 있지만 전혀 생각하지 못한 상황이라면 당황해서 대처를 할 수 없는데요. 대처를 잘못해서 나와 가족이 큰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내용들은 꼭 확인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살다 보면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시키지 않은 택배가 우리 집 앞에 도착하는 경우입니다. 저도 이런 경험이 있었는데요. 보통 내가 주문한 게 있으면 나도 모르게 그 택배인 줄 알고 뜯어보기도 합니다. 일단 먼저 알고 계셔야 할 부분은 다른 사람의 택배가 우리 집에 잘못 왔다 하더라도 그걸 뜯어보는 것은 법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해선 안 됩니다. 그래서 번거롭더라도 일단 택배가 오면 내가 주문한 게 맞는지 송장을 확인하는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 모르는 택배가 왔을 경우에는 신종 택배 사기나 스미싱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한 번씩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은 워낙에 다양한 유형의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틱톡의 마줌마 사칭 계정을 조심하세요. 가짜 계정이 매일 영상을 불법 도용하고 있습니다. 택배 오배송을 가장하여 개인정보를 탈취하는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오배송인 것 같아서 송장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어서 알려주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가급적이면 직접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지 않아야 합니다. 택배를 보낸 사람에게 전화를 거는 것 자체가 사기에 휘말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오배송을 통해서 연락을 하도록 유도하는 사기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름, 주소 등 개인정보를 탈취해 가기 때문에 무조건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택배가 잘못 왔을 경우에는 꼭 해당 택배사에 전화를 해서 반송 요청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더 꼼꼼히 체크를 하자면 해당 택배사 전화번호가 진짜여야 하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포털 사이트에 택배사 전화번호를 검색한 후 전화를 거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지금부터 많은 분들이 당하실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사기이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해당 내용에 대해서 알고 나서 주변 어르신들에게 꼭 알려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본인도 꼭 알고 계시고 부모님께는 특히 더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보이스피싱을 당한다는 것은 보통 문자나 전화 등을 통해서 겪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링크를 잘못 눌렀다던가 사기 전화에 속아서 돈을 송금했다던가 시작 자체가 휴대폰의 문자나 전화인 경우가 많은데요. 만약 집으로 직접 찾아온다면 어떨까요? 이제는 집으로 직접 찾아오는 사기에 수십만 원부터 수백만 원에 달하는 금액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하루에 근처 다섯 가구가 이런 일을 실제로 겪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백만 원에 달하는 금액을 낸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잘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겨울철 기승을 부리는 대표적인 수법이라고 합니다. 바로 보일러 무상점검 사기인데요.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느 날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집에 찾아옵니다. 무료로 보일러를 점검해 주겠다고 하면서 난방공사, 에너지관리공단 같은 실제 공기업과 혼동될 만한 이름을 쓰던가 공식적인 것처럼 위장해서 접근합니다. 사실 이러면 가스검침처럼 그냥 그런 건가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겨울철 무상으로 보일러를 점검해주는 일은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보일러 무상 점검을 사칭하면서 방문해서 멀쩡한 보일러를 과잉 점검하거나 고장난 것처럼 속여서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에 이르는 과다한 수리비를 청구하는 사례입니다. 특히 자녀분들 없이 홀로 거주하시는 어르신 집에 방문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혼자 거주하는 분들도 계시고 부모님이 혼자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오늘 내용은 꼭 미리 알려주셔서 피해 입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혼자 계시는 어르신 집에 찾아와서 보일러에 아무 문제 없는 부위에 일부러 손을 대거나 필요 없는 부품 교체 및 세척을 권하면서 비싼 약품이나 부품 비용을 청구합니다. 하루에 여러 가구에 집중적으로 방문해서 일대에 큰 피해를 입히기도 하는데요. 당장 누수가 발생하기 때문에 수리하지 않으면 결국 엄청 큰 비용을 내야 한다고 말하거나 수리하지 않으면 폭발할 위험이 있다고 하면서 공포심을 조장해서 급박하게 수리를 진행하게 만들곤 합니다. 이러한 사기 수법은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꾸준히 이어져 오고 있다고 합니다. 명칭과 수법만 조금씩 바꿔가면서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보이스피싱과도 같은 행태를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피해 금액도 집집마다 다릅니다. 보일러 세척만 하는 경우에는 몇만 원에 달하지만 부품 교체 등 약품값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이백만 원에 달하는 막대한 수리비를 지불하기도 합니다. 일단 이 사기 수법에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부분은 보일러 난방 무상점검은 없다는 것입니다. 가스검침처럼 검침원이 와서 하는 것이 아니냐고 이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보일러의 경우는 무상점검 자체를 진행하지 않으니 이런 사람이 찾아왔을 때는 절대 문을 열어주지 마시고 거절하셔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절대 집에 예고 없는 무상점검 기사나 수리기사는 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보일러 점검이 진짜 필요한 경우에는 공식 기관 등에 직접 연락을 해서 점검 예약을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아무래도 무상점검이라는 말에 그냥 한번 받아볼까라고 생각하고 큰 의심 없이 집안에 수리기사를 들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실제로는 수백만 원의 금액의 피해를 발생시키는 교묘한 사기일 수 있으니 반드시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주로 홀로 거주하는 노인 가구를 노리면서 고가의 수리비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으니 올 겨울철 혹시 모르는 상황을 대비해서 많은 분들이 해당 내용에 대해서 잘 알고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관리사무소의 허락을 받지 않고 가짜 공문을 만들어서 아파트 등에 부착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고 하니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미리 알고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다 알 수는 없지만 미리 알고 조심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오늘 영상도 그런 내용 중에 하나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